잘해보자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콘텐츠 진행을 맡게 된 엠씨 서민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자, 오늘 콘텐츠의 목표는 오직 단 하나입니다. 의원님들을 하이 텐션으로 끌어올려서 이미지가 망가져도 좋으니까 재밌게 해달라. 분 표정이 좀 안 좋아지시는데 혹시 괜찮으신가요?
저희는 사전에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는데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협약을 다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분은 혹시 네.
뭐 따라야 되겠죠.
어디가 불편하시면 저한테 말씀 주시면 많은 시청자분들이 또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한 분씩 소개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재선 의원 유재수 도시환경위원장입니다.
아, 죄송해요. 어, 뭐 의욕이 없으세요? 아, 바로 집에 가시나요?
네, 나갈게요.
아, <laughs> 자, 자.
의정생활 십사 년 차 새내기 박은경입니다. 화이팅!
박은정 의원님보다 예쁘다고 생각한다.
모든 면에서 우월하다. 오케이!
모든 면에서 우월하다.
Yes!
Yes.
반갑습니다. 박은경 아니 박은정 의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소통하는 시간 아니잖아요.
아니,
재선의원 김재국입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굉장히 잘해주셨습니다. 정답! 자, 이제 아, 이 콘텐츠를 보시는 구독자분들에게도 명분을 좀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네 명의 의원분께서 이 대 이 팀전, 개인전 등으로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안산 시민들을 위해 열일하듯 몸바쳐 열심히 게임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줄 선물을 획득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선물은 바로 통 크게 스타벅스 일만 원권 상품권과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쏩니다. 야하! 자, 먼저 팀 나누기부터 한번 저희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계급장 떼고 하는 거죠?
아, 그럼요. 계급장 없죠, 여기서는.
아, 네. 화이팅!
자, 첫 번째 일 라운드 의자 뺏기 시작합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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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
좋아요. 삼! 아, 바로 이렇게 일 라운드 우리 유재수 의원님이 탈락을 좀 하셨습니다. 아, 바로 양보를 하시는 모습. 아, 죄송해요. 어, 뭐 의욕이 없으세요? 아, 바로 집에 가시나요?
네, 나갈게요.
아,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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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자, 눈치를 보지 마.
춥시다.
좋아요. 자, 아직, 아직 안 불었어요?
노래를 부르며
이 라운드 과연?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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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불었어요. 아직, 아직, 아직.
안 불렀어.
아, 잠깐만요. 저 의원님, 아직 안 불었는데 벌써 엉덩이로 밀...
선배님이 먼저 앉으셨어요.
앉으려고 하니까 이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네.
좋습니다.
노인네가
예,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
아, 자, 자, 삼, 이, 일. 아, 우리 박은정 의원님 탈락을 하였습니다.
밀어줘.
아, 원래 그 게임의 단짝이어서 우리 김재국 의원님 바로 어떻게 보면 팀원을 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게임 시작해주세요.
둥글게 둥글게.
어, 바로 자, 김재국 의원님.
둥글게 둥글게.
네, 안 불었어요? 안 불어.
저, 저, 저 반칙이야, 반칙.
야, 우리 김재국 의원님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아, 박은경님 어떻게 보니까 이게 자빠지셨어요. 아, 좀.
자, 일일구 불러주세요. 갑자기 허리가 조금.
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최종 우리 우승자는 김재국 의원님이 네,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팀원을 한번 골라주셔야 됩니다. 혹시 생각하신 팀원이 있으실까요?
아, 있죠, 당연히요.
오케이, 발표해 주시죠.
박, 은, 정.
는.
<laughs>
야, 우리 박은정 의원님과 한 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박은정 의원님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 근데요.
너무 너무 아주 활발해가지고 아, 너무 팀워크 잘 맞아요.
활발해서. 반대로 우리 박은정 의원님은 픽 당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이의 목숨 한 목숨 바쳐가지고 꼭 상품을 획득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선물을 획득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이 자동적으로 팀이 되었어요. 유재선님 팀 마음에 드십니까?
예, 제가 의원 되기 전부터 우리 박은경 의원님을 제가 좀 아는데
네.
예, 예, 예.
굉장히 멋지시고, 예, 예.
음.
방송 중에 허언을 하면 어떻게 할까요?
고, 고발하세요.
<laughs> 저 그만 싸우시고요. 예, 아직 게임 시작 안 했습니다. 어, 그만 싸워주시고.
김박!
재수 대박!
재수 대박!
자, 첫 번째 게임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바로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네. 예?
점심 뭐 드셨어요?
뭐?
점심.
뭐라고? 안 들려!
이제 다 안 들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삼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여주세요. 자, 빠르게.
배구!
자, 그래요.
공!
여자 배구 선수, 여자, 여자 국가대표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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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연경, 김, 어,
배구 선수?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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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식빵인데. 김연경!
김연경 정답! 김연...
정답을 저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면 안 되지.
공, 삼, 일,
우리도 안 들려. 삼일공?
공삼이야.
공삼일?
자, 당황하셨죠?
지역 번호,
공삼일!
공삼일 정답!
오케이.
네. 자, 다음. 야, 요거 모르면 안 되죠.
안산시장
이민근!
정답입니다. 자.
의장 송바우나?
맞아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정답.
이민근,
끝났어요.
송바우나?
자, 그만, 그만, 그만.
이민근 시장.
자, 그만, 그만, 그만. 알았어요. 자, 그만, 그만. 정답이에요. 정답, 정답.
아, 정답입니다.
예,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예, 예.
네.
일어나,
끝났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일어나,
끝났습니다.
끝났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들리시나요? 자,
안 들려.
김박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문제 주세요.
안산.
장미!
어, 정답! 자, 바로 나왔어요. 자, 빠릅니다. 김박팀 빨라요.
내년, 내년, 내년.
대전 공사이
어, 이공이사. 이공이사 년. 이, 공, 이, 사, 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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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
이 오 이 사 전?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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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잘한다, 잘한다. 그래,
통과, 통과.
몇 년, 몇 년, 몇 년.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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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버섯
몇 년. 이공이사 년.
계속 통과.
아?
그래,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영탁, 찐이야, 찐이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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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승! 에?
애쓰지 마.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통과, 통과.
영탁의 찐이야. 통과.
막걸리.
자, 일 분 지났어요. 통과.
단, 원, 구.
단원구
단원구 정답! 단원구 정답.
통과.
아, 통과, 바로 통과. 맨 마지막 그거 다시 설명. 네, 요거.
뭐?
반, 월, 국가, 가.
반, 월, 반월구, 반월 국가산업단지.
국가산업단지.
정답! 바로 산업단지 정답!
와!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야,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제 손에 결과지가 와 있는데 혹시 우리 팀이 더 잘한 것 같다. 아, 그래요?
네.
김박.
서로 이제 좀 더 잘한 것 같다. 네. 좋습니다. 그럼 제가 결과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우리 먼저 재수 대박팀은 여섯 개를 맞추셨고요.
오? 그렇게 오늘 맞췄어?
김박팀은 몇 개를 맞췄을지. 자, 김박팀은 다섯 개를 맞춤으로써 우리 재수 대박팀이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다섯 개.
축하합니다.
엄마, 일 등 먹었어요.
<laughs> 어, 이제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 이기, 이겼다는 게. 태어나서 이런 경험 처음입니다. 네. 티비에서만 보던 거, 시청자 입장에서 보던 걸 내가 실제로 오늘 해봤으니까. 네.
예, 아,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감동하신 것 같아요. 아,
좋을 것 같아, 좋을
예,
예.
것 같아.
아름다운 오후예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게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공삼공 세대 용어 맞추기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문제 보여주세요. 자, 김박!
김박! 저녁 메뉴 추천!
저녁 메뉴 추천! 정답입니다! 야! 와!
연습, 연습.
좋습니다. 자, 다음 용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박.
김박!
그 자체.
그 자체 정답입니다! 네!
아니, 근데 되게 한글 공부를 잘 안 하신 것 같아.
네네.
어떻게 이걸 보고 그 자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저희는 굉장히 맞춤법을
Old, old, old.
아, 그렇죠, 그렇죠.
중요시하고 받아쓰기를 백 점을 받아려면은 네.
아, 아, 철저히 했기 때문에.
엠지 세대를 그 모욕하는 발언입니다.
아니, 요즘 이공삼공 유행하는 언어라잖아요.
아, 이거 우리 세대에서 이런 게임을 하면 안 돼. 지금 세종대왕이 지하에서 정말 지금 어, 막 폭탄.
그러니까 예. 훈민정음의 그 취지를 왜곡하고 있어요.
아, 세종대왕이 지금 노하셨다.
그래, 노하셨어.
네.
저희가 이 게임을 통해서 이공삼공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렇죠. 아유. 딴지만 거네. 딴.
예.
세종대왕하고 소통하는 시간 아니잖아요.
맞춤 정확하게 한글.
어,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거죠. 좀 친해지는 것도 있고 한글을 또 중요시하자 그런 것도 있는 거죠. 보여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네!
김밥! 티니핑 사다 파산당하다.
정답입니다. 야!
도망쳐! 정답입니다. 귀엽다! 대박! 대박! 귀여워. 귀여워!
이어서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십 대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이십 대 남성이야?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분들이 여길 가서 요 용어를 많이 써요. 일단 줄임말이고요. 헬스장 김밥!
김박! 오후에 운동하고 완판하자.
와,
한판하자, 한판하자.
뭘 한, 뭘 한 판에, 뭘 한 판 하나요?
오후에, 오후에 운동하고.
땡! 자, 근데 유사합니다.
재수대박.
제수대박!
오후에 운동하고 한잔하자.
오후에 운동하고 한잔하자! 전혀 상관없는 땡! 완입니다, 완.
그냥 김밥!
김밥!
오늘 운동하고 완전 개운해.
땡! 자, 심플합니다. 다 두 글자예요. 자, 제주대박!
제수대박!
김밥, 김밥, 김밥!
어, 아니, 오늘 운동하고 완주해.
제주대박 나왔어, 제주대박! 땡!
김박!
김밥!
김밥!
오늘 운동 완성!
오늘 운동 완성! 땡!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오늘
재수대박.
제주대박!
제수대박, 응.
오늘 운동하고
아니, 하고 말고.
예.
아니야.
김박!
김, 김, 자, 김밥!
오늘 운동 완성! 오늘 운동 완성!
땡!
완판.
완판 아니야, 땡!
완주!
완주 땡! 자, 제주대박!
자, 재수대박.
오늘 운동 완료.
오늘 운동 완료.
정답입니다! 야, 제주대박!
야, 우리가,
제주대박 역전이잖아요! 야, 제주대박!
아니, 우리가 다 해주고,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오늘 운동 완료였습니다.
아니, 우리,
자, 이제 스코어를 보니까 사 대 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에 따라서 어떤 팀이 승리를 거머쥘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보여주세요. 자, 유튜버를 봤으면 한 번쯤 봤을 법한.
김밥!
자, 김밥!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알림!
알람!
눌러.
알람 신청!
알람 시청 땡!
아!
여기.
땡땡.
네.
재수대박.
제주대박!
좋아요, 댓글, 뭐,
좋아요, 댓글,
구독 완료.
구독, 구독, 알림이.
구독, 아, 땡!
김밥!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정답입니다!
경산 안내!
야, 마지막 문제는 우리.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라운드 이공삼공 세대 용어 맞추기 게임은 우리 재수대박팀은 네 개를 맞추셨고요. 김박팀은 다섯 개를 맞춰서 총 아홉 개의 선물을 획득하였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종합한 결과는 일 라운드 총 열한 개, 이 라운드 총 아홉 개로 저희가 스무 개의 선물을 획득했습니다.
와!
와! 대박! 정말 대박! 자, 이렇게 네 분이 모은 스무 개의 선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각종 게임과 함께 컨텐츠 촬영을 하셨는데 한 분씩 소감 한번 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젊은 이공삼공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 고정 출연하고 싶습니다.
네, 많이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준비된 멘트. <laughs>
자, 하지만 여기서 그냥 끝내면 섭섭하죠. 오늘의 소감을 저희가 진짜로 말씀을 하셨을까? 거짓말 탐지기를 이용해서 마지막 질문 한 번씩 더 드리고 마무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거짓말 탐지기 시간입니다. 자, 먼저 우리 박은경 의원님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궁금하신 질문 혹시 있으실까요? 우리 다른 의원님들 중에.
유재수 의원님 파트너 마음에 들었는지.
<laughs> 자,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오늘 함께한 유재수 의원님이 최고의 팀원이라고 생각한다.
Yes.
Yes! 자, yes라고 해주셨습니다.
오케이. <laughs>
오!
오!
야!
이게 계속 오케이 나오는.
진짜였군요. 야, 이거 감동인데요.
그럼요.
박은경 의원님보다 예쁘다고 생각한다.
Yes!
Yes! 갑니다. 자, 본인 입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그건 네 생각일 뿐이야.
Yes다 yes.
아, 진짜. 자, 근데 이게 대체 요거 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자꾸, 자꾸.
자, 우리 박은경 의원님은 박은정 의원님보다 예쁘다고 생각한다.
모든 면에서 우월하다. 오케이.
모든 면에서 우월하다.
Yes.
Yes.
깔끔하게 나온다. 깔. 갑자기 떨리는 것 같아.
자, 과연?
<laughs>
아, 자, 아, 이렇게 되면 박은정 의원님이 너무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야, 박은정
제가 인정해요.
인정하시는구나.
젊고 머리도 샤프하고 <laughs>
그렇지. 네.
아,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어떻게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의원님들의 생각, 느낌이 좀 많이 바뀌셨을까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의원님과 또 다른 프로젝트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